방금 캐고 좀 위에 와서 내가 황산반 밭자리 왔습니다. 여기 하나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것도 있고 이것도 보시면 보이시죠? 이게 입변 황산반인데 거의 단엽성입니다. 종자가 지금 하나만 이렇게 제대로 보이는데, 해봐서 이 밑에 것도 긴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캐가겠습니다. 이제 밑에 있는 거 보면 민추리 변들인데 이렇게 입변이에요. 다 이렇게 보시면 이것들도 입변이고, 이렇게 저것도 이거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이것도 이건 입변 서반 같네요. 보니까. 그래도 이것도 작년에 안 나왔는데 올해 하나 나왔네요. 보이시죠? 그 참고 사진이 있을 겁니다. 내가 그 처음에 캤을 때 그 사진을 내가 이따가 내려가서 한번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에 종 하나 만났네요. 너무나 덥습니다, 지금. 이거 제 밭이니까 태 안 나게 잘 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